최종적으로 이제 갈비를 양념에 이제 재우는 거예요. 이제 이렇게 다라에다가 놓고 이제 켜켜로 이제 올려준 다음에 켜켜로 이렇게 올려주죠. 예, 올려줘 가지고 아까 만들어서 배합한 양념을 뿌려주고, 그다음에 이제 참기름을 흥건하게 흥건하게 좀 뿌려줘요. 참기름을. 마지막으로 이제 마늘을 이렇게 뿌려주는 거예요. 이 서울갈비나 이제 타 지역에서 하는 그런 간장 양념법은 간장에다가 간장을 끓여 가지고 양념을 간장에다가 해서 고기를 갈비를 양념에 재우는 거죠. 근데 이거는 소금 양념법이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위에서 점여주듯이 점인 고기를 갖다가 이렇게 양념을 다 해줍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해서 보통 이제 수원갈비는 사실 이제 양념해서 즉석에서 먹어도 맛이 있지만 그래도 하루, 이틀, 3일 정도 이제 숙성시켜서 먹는 것이 가장 이제 맛이 좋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